먼저 자본주의라고 했을 때는요, 경제적인 측면에서 이 네모에 들어갈 부분들은 경제적인 개인의 자유를 보장해주는 정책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게는 경제적 자유주의라고 써놓으면 좋겠고요. 그 자유라는 말을 쓰면서 머릿속에는 개인의 자유를 보장해주는 경제적인 정책이라고 이해를 해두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서 옆에 있는 것은 그러한 개인의 자유로운 경제활동은 국가 자체가 아니라 시장이라고 하는 개개인들이 모인 경제활동의 장에서 이루어집니다. 그 시장 경제 체제를 두 가지를 요소를 결합하면 자본주의라는 특성을 가장 잘 이해를 할 수가 있을 텐데, 이러한 자본주의가 생길 수 있었던 배경에는 무엇이 있는가라고 하면 역시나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자유주의입니다. 자유주의. 부르주아의 시민적인 자유권과 함께 경제적 자유권이 함께 강조되었는데요. 원래의 이 자본주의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 우리가 청교도 정신, 뭐 프로테스탄티즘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서구 사상이 가지고 있는 특성들을 이야기하는데요. 바탕이 되는 부가적인 요소를 이야기할게요. 노란색으로 씁니다. 부가적인 요소예요. 왜 우리가 프로테스탄티즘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들은 우선 직업의 귀천을 따지지 않고 내가 갖고 있는 직업은 신이 주신 명령이라는 직업 소명서를 갖고 있어요. 내가 학생들을 가르치던, 내가 맛있는 빵을 굽던, 사람들의 신발을 고쳐주던 그건 신의 명령이에요. 그 신의 명령을 받고 내가 열심히 노동하는 것 자체를 굉장히 신성시 여깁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경제적인 부가 쌓일 수 있잖아요. 그렇게 나에게 쌓인 경제적 부는요, 나중에 신이 나를 구원하실 거라는 예정으로 생각해요. 암시, 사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구원 예정설이라고 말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열심히 일해서 쌓인 부는 신이 나에게 주신 사인이고 그 사인에 의해서 나는 이 부를 어떻게 누릴까? 아마도 흥청망청 절대 쓸 수가 없을 거예요. 굉장히 금욕하고 검소한 삶으로 자신들의 삶을 일관하게 돼요. 그래서 청교도적인 윤리, 뭐 프로테스탄티즘이라고 말했을 때 금욕적이고 검소한 삶이 나오는 그 표면적인 모습의 이면에는 이러한 요소들이 있는데요.
이것이 서구 사회에서 자본주의가 발달되게 된 기본적인 원동력 혹은 사상적 배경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현대사회에서는 자본주의 그러면 크게 한탕 벌어서 굉장히 멋지게 돈을 쓰는 모습들, 자본주의 혜택을 누리는 사람들을 많이 생각하지만 원래 서구 사회에서 자본주의가 사상적인 배경과 여러 가지 사건들을 바탕으로 차곡차곡 발달되어 왔던 그 오랜 시간의 전통에는 이러한 사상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들어가 보면은요, 서구 자본주의 원래의 정신은 다른 말로 한번 표현해 보면 절약하는 정신, 그리고 근면하는 삶, 검소한 삶을 통해서 무엇을 정당화하느냐? 경제적인 개인의 이익 추구를 정당화하는 정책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역시도 외우지는 마시고 함께 이해해두면 되겠죠? 절약 근면을 통한 경제적 개인 이익 추구를 정당화하는 정책이다.